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를 병행하고 있는 퇴촌 맑은숲 부동산 공인중개사 민윤경입니다. 오늘은 서울 근접한 곳에 재개발 이슈가 있는 빌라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인서울을 원하고 있고 서울 아파트에서 살고 싶어 하지만 서울 아파트는 진입장벽이 높아 쉽게 다가갈 수 없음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 경매 물건은 서울과 바로 붙어 있어서 서울과 같은 입지라고 생각하셔도 될 만큼 아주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는 물건이라 하겠습니다. 구리시는 아직은 관심도가 낮고 저평가되어 있어서 이번에 서울권의 신축 새 아파트 입성을 기대해 볼 만한 물건이라고 생각되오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어, 본건 주변 입지는요. 보시는 것처럼 구리시는 서울과 바로 붙어 있습니다. 서쪽은 서울시와 붙어 있고 위 북쪽으로는 노원구, 동쪽은 남양주시, 아래 남쪽으로는 강남 송파구와도 가깝고 강동구 하남시가 인접해 있는 입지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교통 입지를 보면요. 송파구 잠실역은 자차 십구 분, 약 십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이고 전철이나 버스 이용 시 삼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강남역은 자차 삼십오 분, 대중교통은 삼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데 강남은 자차나 대중교통이나, 어, 시간은 비슷하네요. 천호역도 잠실역과 같은 시간대로 소요되는데요. 강동구 고덕동 일대는 고덕 비즈밸리라고 하는 대규모 업무 및 상업 단지가 조성 중입니다. 고덕 비즈밸리는 이케아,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여러 벤처기업과 공공기관 등이, 어, 입주할 예정으로 앞으로 일자리가 풍부한 이곳에 자차든 대중교통이든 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한 입지라는 점이고요. 구리시는 이미 모든 인프라가 형성돼 있고 이십 년 전부터 한양대병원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아산병원 같은 경우도 차량으로 이십 분이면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수택 이 지구역 내 빌라는 신축으로 현재는 조합 설립 인가 단계까지 와 있습니다. 혹여 재개발이 무산되거나 늦어져도 권리가액이 높은 신축 빌라에 거주하면서 무려 육천 세대가 넘는 새 아파트를 기다려도 충분히 그 가치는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영상 보면서 빌라에 대한 정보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라 건물은 필로티 구조로 일 층 필로티는 주차장이고 오 층까지 있는 사 계층 건물입니다. 본건은 오백이 호이고 전용면적 이십일 평으로 상당히 큰 편인데요. 방은 세 개인데 욕실이 한 개라는 점이 의아합니다. 정보지 오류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주차장 먼저 둘러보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은 넓은 편이고 병렬식이라서 그런지 너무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주차 대수를 세어보니 장애인석 포함해서 열한 개인데요. 어, 한 세대당 한 대씩 주차 가능하니 주차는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외벽 마감재도 세련되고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해 보이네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엘베가 있지만 먼저 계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이 있는 쪽이 남향이라서 그런지 밝고 쾌적하네요. 이 층부터 사 층은 삼 개 호실로 되어 있고 오 층만 이십일 평씩 두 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여긴 사 층입니다. 본건은 오백이 호 안쪽이라 북향입니다. 그 점이 좀 아쉬운데요. 다행히도 전망을 가리는 건물이 없어서 통풍이나 전망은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본건인 오 층 오백이 호가 보이는데요. 경매 특성상 실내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어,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한 개, 주방과 거실, 다용도실이 있고 보시다시피 테라스가 넓게 빠져있는 구조입니다. 이제 엘베 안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엘베도 큰 거울에 세련되고 깔끔하게 마감했는데요. 붙어있는 게시물을 보니 현재 관리가 잘 되고 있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엘베 앞 현관 입구에는 씨씨티비 모니터가 비치돼 있는데 영상에는 담지 못했네요. 건물 뒤쪽으로 가서 오 층 테라스 형태를 좀 보고 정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정비 구역치고는 도로는 육 미터 도로로 나쁘지는 않는데요. 보이는 저기 아래가 경사도가 좀 높은 편입니다. 앞으로 십 년 후면 대단지로 조성될 터이니 좋아질 것만 남아있겠죠.
건물 뒤쪽 모습입니다. 저기 오 층이 본건인 오백이 호인데요. 보시다시피 앞을 가리는 건물이 없어서 북향이라도 사방이 뚫려 있어 답답하고 채광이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른 측면으로도 한번 볼게요. 건물 뒤쪽 서측면입니다. 보시는 곳이 넓게 빠진 테라스입니다. 사 층처럼 차양을 설치하면 바베큐 장소로도 아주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칠만 오천삼백이십일 호이고요. 남양주 지원 경매 사 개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 사오육 다시 육십오이고요. 주택 종별은 다세대 빌라입니다. 토지 대지권은 열 평이고 주택은 전용 면적 이십일 평입니다. 본건의 최초 감정가는 육억 이천육백만 원대이고 최저가는 삼 차까지 떨어져서 삼억 육백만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삼 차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보면요. 토지 대지권은 열 평이고 토지 감정가는 이억 오천사십만 원입니다. 주택은 전용 면적 이십일 평이고 감정가는 삼억 칠천오백육십만 원으로 평가가 되었네요. 어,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주거 임차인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대항력이 없어서 인수할 사항은 아닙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시면 토지 건물 모두 소멸이어서 권리관계상 문제가 없는 것으로, 어, 보여집니다. 하지만 물건과 권리관계는 한 번 더 꼼꼼히 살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본건 빌라 최근에 거래된 실거래가를 살펴보면요. 이십사 년 십일월과 이십오 년 일월에 거래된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십사 년 십일월은 공급면적 십육 평, 전용면적 열세 평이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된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본건은 전용 면적이 이십일 평이고 신축 건물이 최저가 삼억 육백만 원대로 나와 있는데요. 여러 가지로 따져봐도 메리트가 상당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중개 매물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매물은 전용 면적 이십 평, 천구백팔십 년식 이십오 년 된 빌라 매매가가 삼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번 매물은 전용 면적 열다섯 평, 천구백십칠 년식 팔 년 된 빌라고 매매가는 사억 오천. 삼 번 매물은 전용 면적 십칠 평, 천구백십구 년으로, 어, 육 년 정도 된 빌라 매매가가 사억 오천만 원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럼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본건은 이십일 평 넓은 평수의 신축 건물이고 가격도 매력적이라 하겠습니다. 재개발은 진행 중에 정지가 될 수도 있고 분담금 추가 등등 리스크가 크다고 하더라도 서울과 딱 붙어 있는 입지에 신축이고 넓은 평수에서 십 년, 십오 년 몸탱크를 해야 한다 해도 나빠 보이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장 방문하셔서 주변 시세 및 분위기나 느낌 등을 꼼꼼히 따져보시기를 바라고요. 한 가지 본건 소유자가 다 주택자인지 확인 꼭 하셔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경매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 또는 본 영상 물건이 아니더라도 관심을 두고 눈여겨보신 경매 물건이 있는데 권리 분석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에게 의뢰해 주시면 어, 복잡한 명도뿐만 아니라 권리 분석 및 대리 입찰까지 함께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고 또 다른 중개 매물과 경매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